자이A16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. 에이비씨디의 네 가지 색의 일부 또는 전부를 사용하여 오른쪽 그림과 같은 프로펠러의 중앙 부분과 네 개의 날개를 칠하려고 한대요. 근데 조건은 뭐냐면 인접한 중앙 부분, 이 부분이죠. 인접한 중앙 부분과 날개 부분, 여기 네 개의 날개가 있습니다. 이 날개 부분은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해 주어야 한다는 거예요. 그랬을 때 칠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의 수, 네 개의 날개는 모두 합동해 돌리면 똑같고요. 회전하여 같은 경우는 한 가지 방법으로 본다라고 했는데요. 그러면 우리가 색을 여기랑 여기랑 다르게 칠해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 두 가지 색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두 가지 색을 이용해서 칠하는 방법, 두 번째는 세 가지 색을 이용하여 칠하는 방법, 세 번째는 네 가지를 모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따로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. 두 가지 색을 사용하려면 일단 우리가 이 가운데를 먼저 칠해야 되잖아요. 칠할 수 있는 방법이 네 가지가 있고요. 그렇다면 두 가지 색이기 때문에 이미 네 가지가 됐으면 색이 세 개 남았어요. 색이 세 개 남았는데 그 다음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쫙 칠하면 되잖아요. 이제 그럴 수 있는 방법이 남은 세 색이 A, B, C 세 개였다면 A를 칠하는 방법, B를 칠하는 방법, C를 칠하는 방법 세 가지 해서 열두 가지의 경우가 생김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세 가지 색을 칠한다 라고 하면 일단 가운데를 칠하는 것이 네 가지고요. 그러면 몇 가지 색이 더 남습니까? 이제 두 가지 색을 가지고 칠해야 돼요. 그러려면 여러분은 남은 세 개의 색 중에서 두 색을 선택해 주어야 합니다. 그러면 두 가지 색이 내가 A, B를 선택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러고 나서 이 프로펠러를 칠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는데 색 두 가지를 가지고 칠할 수 있는 방법은요. 만약에 한쪽을 세 가지를 칠하고 나머지 다른 색 하나를 칠하는 방법, 아니면 두 개 두 개 아주 사이좋게 나누어 칠하는 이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. 그래서 둘을 따로따로 생각해 줘야 돼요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그냥 선생님이 겉에만 할게요. 이미 가운데는 칠했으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내가 삼 플러스 일로 칠하겠다라고 하면 만약에 A, B가 선택됐는데 그럼 A를 세 군데 칠하는 거예요. 이렇게 A를 세 개 칠하고 나머지 하나의 B를 칠하는 겁니다. 또는 B를 세 개 칠하고 나머지 A를 하나 칠하니까 돌리면 어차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럴 수 있는 경우는 A를 세 개 칠하는 경우와 B를 세 개 칠하는 경우, 이렇게 해서 두 가지가 생기게 되죠. 두 가지가 생기게 되고, 그 다음 이 플러스 이의 형태도 한번 알아볼까요? 이 플러스 이의 형태는 어떻게 칠하면 되냐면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. 여기도 만약에 이렇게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, 네 군데가 있다. 그러면 같은 색을 이렇게 나란히 칠하는 경우예요. 에이에이, 비비 이런 경우가 있고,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생각했을 때 이번에는 마주보고 칠하는 경우, 마주보고, 마주보고. 그럼 여기 몇 가지가 있나 한번 생각해보면 여러분 한 색을 이렇게 칠하고 여기 칠하면 돌려도 다 똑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죠. 역시 마찬가지로 마주보고 칠하는 경우도 한 가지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합이 두 가지.
그래서 사, 삼, 십이 곱하기 사 하니까 세 가지 색을 사용하는 방법은 마흔여덟 가지의 경우가 생깁니다. 이제 네 가지 색을 칠하는 방법에 대해서 질문이 들어왔었는데요. 이것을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가운데 칠해야 되죠. 네 가지. 여기까지 똑같습니다. 그 다음은 네 가지인데 그러면 색이 몇 개 남은 거야? 내가 다 쓸 거니까 세 가지 색이 남아있어요. 그 세 가지 색을 요 네 군데에 나누어서 칠해줘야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칠해야 세 가지 색을 다 쓸 수 있냐면 네 군데고 세 가지 색이면 일단 하나씩은 다 써야 돼요. 하나씩은 에이비씨가 만약에 남았다라고 하면 하나씩은 다 쓰고 누군가를 하나 더 칠해줘야 네 군데를 세 가지 색으로 칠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두 군데, 두 개를 칠할 색깔을 선택해야겠죠. 만약에 그런 색깔을 선택하는 방법은 A를 칠하건 B를 칠하건 C를 칠하건 세 가지 방법이 있겠죠. 그러니까 이미 칠했고 남은 세 가지 색 중에 두 번 칠할 색깔을 선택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그러면 내가 A, B, C, A, A 두 번, B 한 번, C 한 번을 선택했다라고 가정하고 그리고 나서 칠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. 그러면 같은 색을 어떻게 칠하느냐? 이번에는 이게 나란히 칠할 수 있겠죠. 나란히. 그러면 B, C 이런 방법 있어요. 나란히 칠하는 방법. 그럼 나란히 칠했다면 B, C를 칠하고 C, B를 칠한 나머지 두 색이 자리를 바꾸는 방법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런 경우는 두 가지가 생깁니다. 그 다음은 마주보고 칠한다. 네, 마주보고 칠했다. 그럼 여기, 여기 남겠죠? 마주보고 칠하면 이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? 근데 B, C. 근데 여기 A, A가 똑같기 때문에 사실 A, B, C, D 둘이 자리를 바꿔볼까요? A, A, 여기 B, C. 해보면 돌리다 보면 여러분 얘가 이렇게 두 번만 돌려보세요. 그럼 이건 똑같아져요. 그러니까 어차피 이런 경우는 한 가지밖에 안 생겨요. 그래서 우리가 두 개를 나란히 칠하는 경우가 두 가지. 그 다음 마주보고 칠하는 경우 한 가지니까 여기에 이 플러스 일. 그래서 십이, 사, 삼, 십이 곱하기 삼 하니까 삼십육 가지의 경우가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는 십이, 사십팔 더하기 삼십육 이렇게 해주니까 구십육 가지의 경우의 수가 생김을 알 수 있는데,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거는 이렇게 생각하기도 한다는 거죠. 가운데 칠하는 거 네 가지. 그 다음 중간에 이제 여기를 하나를 색칠, 하나를 색칠하겠다. 뭔가를 색칠하겠다. 세 가지. 나머지는 원순열로 돌리겠다. 그게 아닌 거예요. 왜냐하면 한 가지 경우를 그냥 돌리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이와 같이 마주 볼 수도 있고 나란할 수도 있기 때문에 경우를 나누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한 방에 구할 수가 없어서 어려운 문제였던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여러 번 반복해 가면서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되겠습니다.